50억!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시라고 하고요. 게임 리뷰 채널을 오늘부터 시작했는데 첫 시간으로 배틀그라운드 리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50억을 성과금으로 받았다고 하는 이 게임, 도대체 무슨 게임인지 한번 이제 알아볼까요? 이 게임은 나온 지가 오래됐죠. 이 총싸움 게임이에요. 총싸움 게임인데 조금 특이합니다. 100명이 함께 싸워가지고 살아남는 게임인데, 일단은 백문이 불여일견 바로 시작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했습니다. 게임 로비. 지금 여기가 이제 100명을 기다리고 있는 중에 오른쪽에 보시면 94 합류 여기 됐죠? 여기에서 지금 30초 1분 가량 동안 100명을 기다렸다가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에서 M 누르시면은 이게 이제 하나의 섬이에요. 섬. 여기서 지금 최후의 1인이 될 때까지 살아남아야 되는 거죠. 이제 1인이 되면은 뭐가 좋냐고요? 그냥 그 기쁨? <laughs> 이게 1등이 되면 이제 치킨이다 라고 하는데 뭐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요. 야호 치킨이다 뭐. 아무튼 저는 1등을 몇 번 해본 적이 없어서. 자, 이제 시작합니다. 이렇게 기다리면 이제 비행기가 보이죠? 비행기가 날아가요. 이 왼쪽 점에서 여기 저는 이제 이 섬에서 어디든지 뛰어서 내가 이제 스카이 다이빙을 내가 원하는 곳에서 점프를 해가지고 비행기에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날아갈 수 있어요. 원하는 어디든. 근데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잘 못하기 때문에 게임을, 저는 이제 최대한 사람이 적은 곳, 별로 없는 곳. 여기 왼쪽 아래 보시면은 지금 이 비행기 모양 노란 점이 아직까지 비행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점이 점점 좀 사라지고 있죠. 여기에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다. 지금 저는 이제 최대한 전투를 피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싸우면 전 전투력이 너무 약해서 최대한 끝에서 떨어지겠습니다. 이쯤에서 이제 F를 누르면 뛰어내리기, 그쵸? 뛰어내려서 M을 누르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F, 여기 우클릭을 하면 노란색으로 마커가 찍혀서 여기 화면 위에 보면은 이 상단에 노란색 이 방위가 나침판이 이게 실시간으로 보여요. 350. 지금 대충 이게 위쪽, 북쪽이죠. 북쪽으로 지금 날아가고 있어요. 이게 좀 약간 길치가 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이 게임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방향 감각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낙하산을 펴줍니다. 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제 주변에 사람이 없어야 돼요. 저는 이제 일단은 다른 그 적을, 다른 경기하는 사람 만나면은 아주 높은 확률로 바로 죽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제 최대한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서 이제 좀 평화롭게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주로 저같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아니면은 일부러 사람이 많이 떨어지는 곳들에 가서 이제 전투를 즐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워낙 잘하시죠. 저는 이게 오래 몇 번 하다 보면 눈이 아파가지고. <laughs> 자, 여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일단 여기에서 숨어서, 이게 지금 흰 원이 생겼죠? 흰 원. 이게 뭐냐면은 여기에서 주어진 시간 안에 여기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이 흰 원이 계속 작아져요. 지금은 이 정도인데 나중에 좀 이렇게 작아지고 계속 작아지면서 이 원 밖에 있으면 죽어요. 자기장 같은 게 막 전자기장 이런 게 막 돼서 밖에 있으면 이제 사람 몸이 노출되면 죽는 그런 설정. 그러니까 이 원 안으로 계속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 누군가를 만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투를 해야 되고 이제 이렇게 최후의 1인이 가려지는 겁니다. 자, 진통제를 줍고 일단은 이제 아이템들을 먹어야 돼요. 아이템들. 제일 중요한 게 총이죠. 총 먹고. 자, 여기에서 이제 권총들이 보이죠? 탭을 누르면은, 키보드 탭을 누르면 이런 게 보입니다. 일단 권총을 이렇게 drag and drop, 여기 drag and drop 해서 3번을 누르면 권총, 숫자키 3번에서 R 누르면 장전. 좀 쏴볼까요? 그렇죠. 장전. 문 열고. 근데 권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 소리가 나죠? 이건 비행기 소리예요. 비행기가 날아갑니다. 장총을 먹어요. 장총. AKM. 장총이 있습니다. 총 세 가지 총이 있는데, 돌격용 총, 장거리용 총, 권총, 그리고 한 가지 더, 저격총. 그리고, 세 가지가 아니지. 많죠. <laughs> 종류는. 샷건도 있고. 이건 산탄총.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샷건, 산탄총을 먹어서 장전도 하고, 총 종류는 굉장히 많아요. 이제 근거리용, 중거리용, 장거리용 이렇게 나눠지는데, 일단은 샷건 한번 써볼까요? 샷건은 이제 가까이 있는 사람을, 가까이 있는 이제 적을 제압할 때 좋죠. 이제 계속 파밍을 잘 해야 돼요. 파밍을. 좋은 아이템을 잘 먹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적을 딱 만났을 때 잘 싸워야 되는데, 저는 사실 파밍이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적을 만나면은 아주 높은 확률로 이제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기 이제 보시면 또 차가 있죠. 여기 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생각보다 엄청 넓어서 차가 꼭 있어야지 이게 이동하기가 편해요. 일단은 차를 가지고 저기 오른쪽에 보면은 저기 집을 좀 더 수색을 하고 아이템 또 지금 아직 좀 부족해요. F를 누르면은 운전합니다. F2, 컨트롤 2를 누르면 컨트롤 좌석을 바꿀 수 있어요. 컨트롤 3, 컨트롤 4, 컨트롤 1이 저기 운전석. 자, 운전을 하면 이게 생각보다 이게 승차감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 브레이크는 스페이스입니다. 네. 그리고 시프트를 누르면은 빨리 달리죠. 자, 9mm 탄환을 챙겨주시고, 자, 이제 중요한 게 에너지 드링크, 진통제, 여온의 아이템이 엄청 중요해요. 회복 아이템이거든요. 자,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53명 생존. 지금 53명이 아직 이제 어딘가에서 살아서 지금 저같이 이렇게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이템을 찾거나 누구랑 이제 싸우거나. 붕대 먹어야죠. 회복 아이템입니다. 자, 계속 이게 사실 이게 게임이 아이템 찾고 이거를 하는 게 시간이 엄청 걸리고, 3배열 스코프, 퀵드로우 탄창 있었고, 이 3배열 스코프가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미니 14 2번에 이게 백라이트 스코프, 이거는 멀리 볼 수 있어요. 2번으로 바꿔서 이렇게 보면은 멀리서 이렇게 줌을 해서 볼 수 있죠. 그러면 저기 어디 있는지 제가 정찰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게 오른쪽을 살짝 누르면은 이렇게 보이고, 꾹 누르고 있으면은 3인칭으로 쓸 수 있고. 네. 자, 빨리빨리 먹어야 돼요. 퀵드로우 탄창, 여기 보시면 퀵드로우 탄창 SMG라고 돼 있죠. 여기는 퀵드로우 탄창 AR, DMR, CS12K. 자, SMG는 이런 돌격 소총, 가벼운 총, 5mm가 들어가는 총의 탄창이고요. SMG, AR, AR, DMR. 이거는 이제 중거리용, 멀리 쏠 수 있는 총들 5.56 이 총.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이거 파란색 오른쪽 밑에 보면은 파란색으로 지금 색깔 바뀌었어요. 여기가 이것도 레드 도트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제가 가운데 보시면은 가운데 아래 보시면 제 에너지인데 흰색 바가 에너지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지금 제가 자기장에 노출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빨리 이 지역을 벗어나야 돼. 이게 지금 위험지역이 된 거예요. 지금 빨리 벗어나야 되는데 지금 이제 2층에서 뛰어내려서 차를 타고 빨리 지금 안전지역으로 벗어나겠습니다.
점점 피가 달고 있어요. 자, 지금 저기 area 장막이 보이죠? 자, 시프트를 누르면은 자동차 부스터를 씁니다. 부웅 해서, 그렇죠, 나왔습니다. 지금 일단은 안전한 곳으로 가야 돼요. <laughs> 저는 전투 능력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리고 전투 능력이 낮은 이유가 겁이 많아가지고 잘 놀래요. 막 시끄러운 소리 같은 거 들리면은 깜짝깜짝 놀라고, 그러니까 게임이 사실 나랑 좀 안 맞아. <laughs> 근데 하는 이유가 있죠. 하는 이유는 친구들이 하니까 같이 이렇게 좀 재밌게 하려고. 그래서 그리고 친구들이랑 하면서 저는 이제 주로 수다를 떨죠. <laughs> 오늘 하루 무슨 일이 있었는지 <laughs> 뭐 친구들이랑 수다 떠는 역할. 왜냐면은 이게 뭐냐면은, 오! 이게 뭐야? 이게 일단, 오, 아이고, 아이고 놀래라. 아, <laughs> 이게 지금 이 보급 상자예요. 보급 상자를 떨어져 있는 밀밭에서 제가 이제 먹으려고 했는데, 이걸 먹으려고도 하는 찰나 누군가 저격수가 저를 이제 이거 미끼로 놓고 저를 쏜 거죠. 어떻게 죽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데스캠으로. 아, 진짜 깜짝 놀랐다. 나 진짜 깜짝 놀랐어. 하, 여기 이제 저를 죽인 사람이죠. 여기서 이제 이 저격총으로 계속 이렇게 보고 있다가 저 여기 지금 33홍시 지금 저기에서 제가 내리는 걸 보고 저격총으로, 저는 이제 신나가지고, 깜짝이야, 신나가지고 아이템 먹고 있는데 쟤는 이제 딱 죽인 거죠. 그럴 수 있어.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맨날 이런 날이니까. 이렇게 해서 저의 그 플레이를 잘 보셨죠? 정말 마음이 이렇게 <laughs> 조마조마. 사실 처음에 했을 때 생각나는데 너무 막 떨려가지고 막 손이 막 약간 이렇게 떨 정도로 막 그렇게 좀 긴장하면서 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과 그리고 알찬 그런 <laughs> 리뷰로 여러 찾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하기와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